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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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시.
어, shit? 어, shit? 어, shit?
어, 아픈데? 어, 나 죽었어.
어, shit? 잠깐만. 죽었다고?
괜찮아, 유니마 금방 갈게.
한 줄 해. 아, 씨.
불이 너무 많은데?
어떡해! 살려줘! 살려줘!
아니,
그냥 좀만 더 해볼까? 할만해?
유니마 들어와봐, 들어와봐.
그게 들어가 볼게.
아, 나 죽었어. 미친 거 아니야?
아니!
잠깐만, 아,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. 진짜로.
<laughs>
아, 제가 그러고 싶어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아, 제가 일부러 그러고 싶어 죽고 싶어 죽은 게 아니잖아요.
아, 죽었다. 아, 죽었다. 아, 죽었다. 아, 죽었다. 우리 이길 수 있긴 했어.
아니, 불이 너무 많아.
좀 더 열심히 했었으면.
나 죽었당. 유니 선배, 금방 갈게. 아니, 불이 너무 많아. 나 죽었당. 유니 선배, 금방 갈게.
아, 그만해.
벨리 타비아로 왜 이렇게 못하냐 씨바 하면서 치즈가 오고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지금 무슨 뭐냐면, 아니, 불이 너무 많아. 아, 나 죽었다. <laughs> 유니 선배 금방 갈게. 아니, 불이 너무 많아. 아, 나 죽었다. 유니 선배 금방 갈게. <laughs>
금방 가는 거 맞지?
아, 근데 불이 너무 많은데 어떡해요.
<laughs>